안녕하세요. 칸사이 오사카 지역 관광의 모든 것을 안내하는 킴사이입니다. 칸사이 지역의 관광을 보다 효율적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다양한 패스가 필요하며 각 패스에 대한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 킴사이가 칸사이 지역 모든 패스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는 안내편과 여행 일정에 맞는 패스 선택, 그리고 실전 패스 사용 시 응용하는 응용편으로 나뉘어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초보자의 눈높이에 맞는 칸사이 교통패스 안내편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 편에선 최적의 교토 여행을 위한 케이한 패스와 나라 지역과 교토 지역의 복합여행 시 이용 가능한 킨테츠 레일패스, 고야산 와카야마 여행 시 가성비가 좋은 난카이 온라인 패스를 안내드렸습니다. 킨테츠 레일패스를 제외하곤 각 여행 시 엄청난 효율을 자랑하는 패스이니 혹시 놓치셨다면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편에선 오사카 시내 관광은 물론 보다 광범위한 지역 여행 시 필요한 칸사이 쓰루패스, 제이알 칸사이 미니패스, 칸사이 에어리어 패스와 와이드 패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초보자를 위한 교통패스 안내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로 칸사이 스루패스입니다. 이 패스는 칸사이 지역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제이알만 제외하면 관광 시 필요한 대부분의 철도와 버스를 탑승할 수 있는 보다 확대된 개념의 패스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탑승 불가 노선도 있으니 꼭 일정 계획 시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칸사이 스루패스는 이 일권과 삼 일권이 있으며 가격은 각각 사천사백 엔, 오천오백 엔입니다. 비연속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효기간 내라면 언제든 하루씩 끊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제외하면 장점이 참 많은 패스라 그런지 덜컥 구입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광범위한 coverage만을 보지 마시고 개별 발권 합산 비용과 스루패스의 가격을 잘 비교하셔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여 오사카, 쿄토, 나라, 코베 지역만을 다니실 목적이라면 다음과 같은 패스의 효율이 더 좋으며 공항선을 탑승하고 아리마 온천이나 쿄토 지역 관광, 고야산 등의 여행을 하실 예정이라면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이알과 관련된 패스 안내입니다. 여행을 준비할 때 제이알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이 제이알은 과거 일본 국영철도부터 시작하여 약 삼십여 년 전 민영화된 일본의 대표 철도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패스를 안내드릴 때마다 늘 제이알은 제외했지만 이번 안내는 다릅니다.
먼저 제이알 칸사이 미니패스입니다. 칸사이 미니패스는 칸사이 에어리어 패스의 미니판으로 오사카, 교토, 고베, 나라 지역 중 세 지역 이상의 관광을 생각하신다면 유용한 패스입니다. 에어리어 패스의 coverage는 이따 추가 설명드리겠으나 이렇게 두 노선만 비교해봐도 왜 미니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패스는 신칸센 및 특급 열차를 제외한 노선 내 제이알 보통 열차의 자유석을 기간 내에 무제한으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간사이 공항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티켓의 금액은 삼 일권 삼천 엔으로 반드시 삼 일 연속 사용하셔야 하며 이십사 시간이 아닌 첫차와 막차 기준으로 하루씩 카운트된다는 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삼 일간의 교토, 코베, 나라 지역의 관광을 생각하신다면 이용해보세요. 이번엔 보다 넓은 지역의 칸사이 지방 여행 시 필요한 칸사이 에어리어 패스와 돗토리, 시라야마, 타카마츠, 아마노하시다테 여행까지도 가능한 칸사이 와이드 패스에 대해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칸사이 에어리어 패스는 다음 표에 나온 것처럼 일 일권부터 사 일권까지 선택의 폭이 자유로운 것이 특징입니다. 연속으로 사용하셔야 하며 일 일권이 이천이백 엔인 반면 사 일권은 그 사 배수가 아닌 육천삼백 엔으로 일수 증가 시 할인폭 또한 커지니 구입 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칸사이 에어리어 패스는 신칸센이나 특급열차를 제외한 쾌속열차 포함 보통열차의 자유석만 이용 가능하지만 칸사이 공항과 교토 마이바라 구간의 특급열차인 하루카는 탑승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유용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만일 숙소가 교토인데 히메지 여행을 생각하신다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으며 오사카라고 하시더라도 비와코 호수 북부 쪽과 히메지 여행을 생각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패스입니다. 노선도의 유효 영역을 고려하여 이동 구간이 크지 않다면 간사이 미니패스와 한번 비교해보세요. 이번엔 칸사이 지역 coverage의 끝판왕 와이드 패스입니다. 이 패스는 오사카 여행을 위해 필요한 패스가 아니라 돗토리나 오카야마, 키노사키 온천 등 보다 외곽 지역의 힐링 개념 여행을 생각하실 때 구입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처음 가시는 분들은 주로 오사카 시내 또는 교토나 고베 정도의 여행을 하시기 때문에 구입 자체에 엄두를 내지 못하시는데요. 키노사키 온천이나 돗토리, 오카야마만 한 번씩 다녀오셔도 그 왕복 요금이 패스 요금을 넘어서게 됩니다. 또한 보통 열차는 기본이며 특급 열차와 신칸센까지 모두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조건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만엔으로 엄청난 금액을 자랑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유효 노선을 잘 여행하시면 가장 효율이 좋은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패스는 오 일권만 존재하는 연속형 패스이기 때문에 오사카를 충분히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좋은 패스는 직접 사용하여 여행 브이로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다음 편은 드디어 오사카 패스 마지막이 안내편입니다. 교토 여행 시 필수 하루카 이코카와 교토버스 지하철 패스, 그리고 로코산 투어리스트 패스와 아리마온천 끝판왕 다이코노유 패스를 안내드리겠습니다.